최여진 불륜설 해명. 전처가 직접 응원. 결혼 앞둔 최여진, 불륜설에 입 열다. 예비신랑의 전처와 통화. 그런데 분위기가 훈훈하다고? 전처 한마디에 모든 루머가 무너졌다. SBS 동상이몽2에 출연한 최여진 and 김재욱 커플. 두 사람은 1년 전 수상레저 강사와 제자로 만나 사랑 시작. 최여진 나보다 나를 더 챙겨주는 사람 결혼을 결심했죠. 하지만 터진 불륜설 루머에 둘 다 깊은 상처. 커플 선글라스, 김재욱 그거 협찬 받은 겁니다. 전 팀 전원이 다 썼어요. 그리고 영상통화 한 통 주인공은 김재욱 전처. 언니도 속상했겠다. 나랑 이혼한 후 만났잖아. 내가 증인이야. 둘이 잘 어울려. 부케는 내가 받을게. 최여진, 전처의 위로에 눈물. 최여진 시끄럽게 해서 미안해요. 가장 미안한 건 김재욱과 전 부인입니다. 내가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꿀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들은 일반인이니 지켜주세요. 이 영상이 공감됐다면 좋아요 and 구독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셨을까요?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. 진심은 통한다. 성숙한 사랑의 모습에 박수를.